여긴 NCT. 안녕하세요, NCT 드림입니다. 소년 멘탈 캠프 NCT DREAM 편 저희가 웨이브를 통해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
저희와 함께 멘탈 건강도 챙기고 힐링 타임까지 첫 회 놓치지 않으셨죠?
네, 너무 재밌었죠, 여러분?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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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.
바로 소년 멘탈 캠프 NCT DREAM 편 드림런 스트리밍 이벤트입니다.
아우, 스밍 스밍 스밍.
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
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푸짐한 선물 구성!
사인 CD와 포스터 그리고 한정판 폴라로이드에
또 있어? 또 있어요? 진짜로?
와우. 좋아요.
저희 사인이 있는 NCT DREAM 무드등까지.
와우.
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죠?
자세한 내용은 wavve 공지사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
이벤트도 챙기고 저희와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힐링, 멘탈 강화 여행까지 함께 떠나자고요. 자, 우리 다 같이 멘탈, 멘탈, 멘탈!
아, 멘탈, 멘탈, 멘탈.
소년 멘탈 캠프 NCT DREAM 편은 웨이브에서!